와, 치레동 원 때 사람들은 강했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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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 잠깐만, 여기 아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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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피트예요, 이거? <laughs> 아니, 저런 곳에 피트가 왜 있어? 와. 어, 너무 힘들어. 어, 어, 머리 아파요. 어. <laughs> 와, 이거 정신 한번 까딱 놓으면 그냥 확 미끄러진다. 쉽지 않다, 이거. 저는 원래 심 레이싱을 하나도 안 하던 사람이라 가지고 원래 작은 것부터 차근차근 입문해야 되는데 슈퍼 포뮬러로 바로 입문해버려가지고 그래서 다른 차들로 달리는 것도 보면은 역체감이 심해요. 너무 느린 데다가 잘 안 꺾여가지고. 최근에 형동님이 그런 영상 올린 게 아반떼엔이었나? 그 영상 보면서 저 순간 두 배 느리게 배속 걸린 줄 알았어요. 핸드폰으로 보는데 속도감이 너무 없더라고. 아, 나 이거 큰일 났다. 나 이제 모든 차가 느리게 느껴진다. <laughs> 저는 큰일 났어요. <laughs> 모든 차가 느리게 느껴져요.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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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나 이번 치레동은 질게임하기로 했어. 물론 열심히 안 한다는 소리는 아닌데 <laughs> 치레동 원 한번 체험해보고 싶은데? 제가 또 치레동 원을 경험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약간 환상 같은 게 있단 말임. 네, 치레동 원이요. 그 고속도로 배틀. 근데 그때는 개빡셌던데? 그냥 벽에 닿기만 해도 그냥 페널티 먹는 거 보고 와, 장난 아니다 싶었어. 지알 포였나 보다, 클래스가. 도쿄 익스프레스웨이 남쪽 내주? 아, 근데 내가 이런 일반 차들을 내가 잘 탈 수 있을까? <laughs> 이 차였네. 그때 내가 봤던 차도 이 차였나 보다. 지알 폴로 삼십오만? 하나 사? <laughs> 아, 지티알이 팀장님 차였어요? 아, 나는 그럴 의도로 이 차를 고른 게 아니었는데. <laughs> 난 그냥 지티알이 최애라서 그런 건데. <laughs> 어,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차기 팀장 하기다 그런 거 아니야. 나 진짜 할 거야. 나 진짜 시키지 마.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된다, 안 된다. <laughs> 그냥 이 세팅 그대로 하고 했겠지? 그냥 난 단순히 지티알이 좋아가지고 난 그런 거예요. <laughs> 솔직히 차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이 조금 돈만 생겼다면 벤츠나 페라리나 찾고 마냥 나는 죽을 때까지 지티알이다! <laughs> 이거였다고요? 남쪽 루트 외주? 도쿄 익스프레스웨이 남쪽 내주? 치레동 원을 참가하지 못한 자의 치레동 원 체험해보기. <laughs> 아, 그래 내가 일반 차를 잘 탈 수 있을까? 한번 해봐야지. 이런 차는 브레이크가 언제 걸리는지 모르겠다잉. 그리고 나 이 트랙도 마찬가지로 시나리오 때 한번 해보고 거의 초견이라서.
봐봐봐봐봐봐. 나 코너링 적응 안 되는 거 봐. 봐봐봐봐. 나 코너링 적응 안 되는 거 봐. <laughs> 아, 부딪힐 것 같아. 와, 치레동 원때 사람들은 강했구나. 아, 아, 아. 어? 아, 잠깐만, 여기 아닌. 아, 아, 아. 아, 이거 피트예요, 이거? <laughs> 아니, 저런 곳에 피트가 왜 있어? 아니, 아니, 어떻게. 아니, 이건, 이건 코스가 안 하잖아요, 선생님. <laughs> 이건 뭐야? 아, 어, 어, 저런 식으로, 야, 함정을 하나? 야, 치레동 원은 진짜 야생이었구나. 진짜 강한 자만 살아남을 수 있었구나. 아, 어떻게 돌아요, 이거. <laughs> 뉴비 맞다. 그치? 이 정도면 다 뉴비지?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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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트랙 자체를 몰라요. 아, 그러니까 일 점 오 초 페널티. 와우. 아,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laughs> 아이고. <laughs> 나 저기 너무 무섭다. <laughs> 잠깐만. 나 저기 지나갈 때마다 웃음 나와, 지금. <laughs> 아, 아 저기 웃음벨이야, 진짜. 어, 나 저기 트라우마 있어요, 이제. 어. 남쪽 내주 생각해보니까 뭔가 좀 트랙이 다르다? 내가 유튜브에서 봤을 때는 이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 뭔가 코스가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외주였구나. 내가 탄 게. 아, 그래. 이거였지. 아, 어쩐지. 그래서 이 트랙은 어떻게 달리는 거지? 일단 미니맵 보고 잘 달려. 맞아요. 유턴 구간이 두 개 있어야 되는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뭔가 했어. 그래, 이 코너, 이 코너 있었어. 맞아. 아! 어, 어렵다. <laughs> 진짜 그냥 아 뭔가 시간 들이면서 많이 해보면 나도 익숙해질 것 같긴 한데, 그러면 이 트랙을 열여섯 명이 한꺼번에 달렸다고? 이 좁은 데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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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비티에스디! 아! 아, 맞다! 여기 줄여야 되는데. 아, 나 페널티 세팅 안 돼 있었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당시엔 열두 명이었어요? 그래도 빠듯한데 여기는? 재밌다. 왜 치레동 원 때는 내가 발굴되지 못해가지고. <laughs> 아, 이 재밌는 거를. <laughs> 다시. 저기 또 줄여야 되는구나. 자, 미니맵 잘 보고. 저기 U자는 카트식으로 치면은 사막 공룡 유적지. 거기 U자 선언. 그래서 자연스럽게 안쪽으로 돌아가고 바깥쪽으로 빠지면서 다시 여기서 파고들고 이런 식으로. 어, 구십 도 구십 도로 진행한다는 느낌이 아니라 넓은 U자 턴을 돈다는 느낌으로. 와, 여긴 라인 잘 타야겠다. 좀만 삐끗하면 벽에 박으려 그러네. 어, 무서워. <laughs> 아, 아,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laughs> 아, 아, 어. 어, 유전자로 각인된 공포야, 이 정도면은. 밟아! 버텨! <laughs> 어? 이 분 오 초요? 어? 이 분 오 초 나름 선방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이 분 사 초까지가 그, 그지 머시갱이? 아 진짜 에이 또 또 또 또 또 포장시켜준다. 또 또 또 에이 장난치지 마세요. 여기서 살짝 밟고 너무 밟은 것 같은데 너무 어 그립 잡아 그립 잡아 그립 잡아. 오케이. 살짝 삐끗했지만 괜찮아요. 아 대회 당시보다 오십마력이 높다고요? 아 많이 떨어지는데? <laughs> 백마력이 까인다고요? <laughs> 많이 깎이는데 생각보다? 아 여기가 피투구나. 그렇구나. <laughs> 아 삼백팔십이었어요? 그래 지금 더 떨어졌네? U자 미리 밟아. 아유 박았네. 어렵다. 아 십 초대. 아우 힘들다 야. 잠깐만. <laughs> 쉬는 시간 쉬는 시간. 확실히 느리구나 지금 비오피가. 이거 말고 트랙 하나 더 있지 않았어요? 아메리카 쪽이었던 것 같은데. 그랜드밸리 하이웨이 원. 잠깐만 이걸 했다고? 생각보다 하드하게 하셨네 이분들. Afternoon. 어? 날씨가 좀 흐린데? 이건가? 날씨가 좀 흐린데? <laughs> 어 이건 것 같아. 약간 색깔이 이런 느낌이었어. 치레동 원도 꽤 재밌는 볼륨이었는데? 이때 당시 빠른 분들이 일 분 오십사 초? 거기에 난 지금 오십마력 정도 더 높은 상태. 나 이 트랙을 몰라요. Oh my god! <laughs> 어, 나 이 트랙 모른다. 어, 까짓 거 이런 거 부딪히면서 배우는 거지. 현실에서는 그런 게 안 되지만은. 현실에서 차 가지고 부딪히면 죽어요. 네, 한 번뿐인 목숨이에요.
오케이, 바로 가봅시다. 영상에서 봤던 그 느낌대로. 물론 잘 모릅니다. 여기도 미리 밟아야겠지. 잠깐만요, 이거는 이거는 예상치 못한 사태. 그래도 어떻게 자세를 잡았다? 어, 이거는 예상치 못한 사태인데요. <laughs> 아하, 마구 지나가면 미끄러지는구나. 오케이, 누. <laughs> 이거 오케이, 누. 이거 이거 드리프트 아님 이거? <laughs> 모임 방금. <laughs> 와, 관성 드리프트. <laughs> 아, 이거 더 줄여야 돼. 이거 더 줄여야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우, 야, 어렵다. 오, 이 생각보다, 야, 이 트랙 생각보다 복잡한데? 어, 진짜 코너에서 잘못 진입하면은 다음 코너에서 각도 흐트러지고. 네, 이걸 리듬 잘 타야겠다. 리듬 잘 타고 약간 흐름 위주네. 리듬 게임하는 느낌. 나름 나쁘지 않았어. 와, 코스를 내가 아직 코스를 못 외워가지고 와, 진짜 너무 힘들다. 돌아! 여기 확실히 줄여. 안쪽으로 미리 들어가. 다음 코너 때문에. 여기 이렇게 가고 여기도 이쪽으로 확 들어가. 옳지.
여기는 속도 안 줄이고 가도 버틸만해. 아웃에서 in. 오케이, 타이어 버티고 있고. 와우. 여기는 타이어 버티니까 그냥 가고. 자, 기록 내기 한번 다시 한번 해봅니다. 자, 시작. 여기서 핸들 정렬하자마자 바로 브레이크. 라인 괜찮게 탄 것 같기도 하고. 여기는 기어 한번 올리고, 여기서 살짝, 여기서 이렇게 쭉 간 다음에 여기서 지금 꺾으면서 그대로 들어가고, 여기는 살짝 낮추면서 여기서 살짝 더 줄이면서 여기 줄이고, 여긴 살짝 몰랐다. 그리고 여기 충분히 줄이고, 아, 돌아가라 돌아가라 돌아가라. 오케이. 여기도 줄이고, 오케이, 버틸만해 버틸만해. 한 삼 단까지 줄여. 아니다, 이 단까지 줄일까? 어, 이 단까지 줄이자. 줄이고 삼, 이. 미리 이쪽 탄 다음에 적당한 속도로 간 다음에 여기서 꺾고, 여기서 이렇게 하고, 여기서 악셀 전개. 맞니? 이렇게 하는 거? <laughs> 자, 여기서는 과감하게. 여기는 어차피 타이어 그립으로 그냥 갈 수 있어. 감속되지 않을 정도로만 코너 완만하게 파주고, 기록은 음, 오십육 초. 그렇군요. 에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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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닙니다. 여기 엔진 브레이크만으로 살짝 감속하면서 가도 되겠는데? 어, 맞네. 어, 엔진 브레이크만으로 살짝 감속하면서 가고, 리드미컬하게 여기서 밟고 땅, 땅 내리고, 여기서 인코스 과감하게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돌아주면서 악셀 밟아주면서, 아, 기어 늦었고 하지만 괜찮아요.
아하하, 우후. 방금 걸로 한 일 분 오십팔 초야 이거는. 아니야, 이번 걸로 그냥 retire야. <laughs> 개같이 멸망. <laughs> 아우, 여기까지 하자. 오늘로서 저는 확실하게 깨달았습니다. 치레동 투는 쉬운 거였다. <laughs> 그리고 나는 엄청나게 과대포장 당했다. <laughs> 과대포장의 희생양이 되었다. <laughs> 결국에 이러면 치레동 쓰리 때 개열심히 해야 되잖아, 쌤. 아, 이거 즐기 말려고 했는데 안 되겠네 이거. <laughs> 아, 재밌었다 그래도. 아, 여기까지 해야겠다.